오늘은 레몬나무 키우기에서 가장 중요한 온도, 물주기, 난이도, 가지치기, 벌레, 화분, 그리고 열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레몬나무 키우기 난이도는 중급 정도입니다. 관리법은 어렵지 않지만 열매를 맺으려면 조금 더 신경 써야 해요. 야외에서는 비교적 쉽게 키울 수 있지만 실내에서는 햇빛과 온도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과습에 주의해야 하죠. 식물 초보자라면 묘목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흙, 물, 햇빛, 온도에 신경 쓰면서 차근차근 키워보세요. 레몬나무는 따뜻한 지역에서 잘 자라며 열대 과수답게 햇빛을 충분히 받아야 합니다. 적정 온도는 15부터 30도 사이로 겨울엔 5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실내에서 키울 때는 창가 옆에 두고 필요하다면 식물 전용 등을 이용해 빛을 보충해주세요. 햇빛은 하루 5시간 이상 직사광선을 쬐는 것이 필수입니다. 일조량이 부족하면 열매를 맺지 못할 수 있으니 꼭 충분한 햇빛을 확보해주세요. 레몬나무는 과습에 약해 너무 많은 물을 주면 뿌리가 썩을 수 있어요. 물을 줄 때는 화분 아래로 배수가 충분히 되도록 주는 것이 좋습니다. 생장기인 봄부터 가을에는 흙이 마르면 듬뿍 물을 주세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지만 실내 온도와 습도를 고려해주세요. 겨울엔 휴면기에 들어가 물을 적게 줘야 하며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아주 소량만 주세요. 잎이 처지거나 마르면 물이 부족하다는 신호이니 주기를 조절해주세요. 레몬나무를 튼튼하게 키우려면 가지치기가 필수입니다. 가지치기는 주로 봄에 해주고 봄에서 여름 사이 성장기에 하면 더 잘 자라요. 옆으로 지나치게 튀어나온 가지, 시든 가지, 병든 가지는 잘라주세요. 가지 모양은 Y자 형태로 만들어주면 열매를 맺기 쉽답니다. 깨끗하게 소독한 가위로 45도 각도로 비스듬하게 잘라주세요. 진딧물이나 깍지벌레가 생기면 식초를 희석해 분무하고 닦아주는 것이 좋아요. 벌레가 심할 땐 해충약을 사용해주세요. 2주에 한 번씩 잎을 관찰하며 앞뒤로 닦아주고 과습을 피하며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우면 싱싱하게 자랍니다. 화분은 배수가 잘 되는 것을 고르고 배수 구멍이 꼭 있어야 해요. 모종보다 조금 큰 화분을 선택해 뿌리가 잘 자라도록 해주세요. 흙은 배수가 잘 되는 배양토에 펄라이트와 마사토를 섞어주세요. 1년에 한 번 분갈이하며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나무를 키우는 이유는 바로 노란 열매 때문이죠. 묘목을 심고 2부터 3년이 지나야 열매를 볼 수 있어요. 꽃은 봄에서 초여름에 피고 흰색 꽃은 향도 은은하고 아기자기합니다. 실내에서 키운다면 붓으로 꽃가루를 옮기는 인공수분을 해주세요. 만약 열매가 너무 많이 열렸다면 솎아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남은 열매에 영양이 집중되어 더 튼튼하게 자라납니다. 햇빛, 온도, 물주기만 잘 맞추면 누구나 쉽게 레몬나무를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레몬나무 키우기의 모든 꿀팁을 알려드렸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